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고난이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또 반대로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운, 즐거워도 그럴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우리 삶 속에 어떻게 보면 고난 중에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는 것은 희망의 빛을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시편 기자는 오늘 이제 고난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왜냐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성전이 다 불타고 성벽이 무너지고 이런 현상을 보면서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이시면 이런 건 문제가 아닙니다. 라고 하나님, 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 기억해내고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하나님, 이 백성의 이 가난하고 궁핍함을 돌아보십시오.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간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고 너무 기가 막힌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억하는 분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을 의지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을 못하는 분은 고난을 당하면 그냥 고난 당하는 게 전부 같아요. 그냥 어려움 당한 게 너무 커 보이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힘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당하는 어려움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시다라는 걸 기억해야 그분을 의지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어린아이가 어려움을 만났는데 자기보다 힘센 부모님이 계시다라는 걸, 더 강한 부모님이 계시다는 걸 기억하면 엄마, 아빠, 형 도와줘 라고 이렇게 그 자기보다 더 힘센 분이 있다는 걸 알면 그 도움을 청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냥 내 앞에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제일 세다라고 생각하면 아무 소리 하지 못하고 그냥 주저앉아 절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나 죽었구나, 나 이제 큰일 났구나, 나 이제 망했구나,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시편 기자는 특별히 이렇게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성전이 불타고 다 무너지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백성들은 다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 아니겠어요? 그런데 기, 그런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누구를 기억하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이게 신앙이다라는 거죠. 고난받았을 때 하나님을 기억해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는 어떤 것을 따져보면 아니면 평안할 때 잘 모르는데 어려움을 당해보면 아, 하나님 기억해내, 하나님 잊지 않는 사람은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회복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그분이 만왕의 왕이고 그분이 창조자시고 그분이 구원자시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저자는 그렇게 나라가 망하고 지금 성전이 불탄 이런 고난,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시고 하나님 창조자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분이 창조자시고 그분이 능력이심을, 하나님 당신께서 용들을, 에, 용들의 머리를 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바위를 쪼개서 큰 물을 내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또 천, 천지 만물을 당신이 이렇게 호위하시고 통치하지 않으십니까? 당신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당한, 우리가 저 조그만 바벨론 같은 나라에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해서 이렇게 망하지만 하나님은 넉넉히 우리를 건지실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 하나님의 능력은 예, 인간 나라가 무너졌을 때, 인간이 실패했을 때, 그때 하나님의 능력은 강하게 드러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넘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강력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하나님 백성의 삶이 이렇게 무너지고 나니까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 영광 가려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백성의 삶이 잘못되고 무너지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져요. 예. 생각해보세요. 잘 나가던 사람이 망하면 아, 저 하나님 믿더니 저렇다, 이런 소리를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넘어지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오늘 시편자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 이스라엘이 이렇게 비방을 받고 이스라엘이 이렇게 능욕받는 건 이건 하나님이 능욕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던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끌려가고 그 호화로웠던 아름답게 지었던 솔로몬의 성전은 다 불타버리고, 그러면 주변 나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 저 하나님 믿더니 저, 저 나라 저렇게 망하는구나. 아, 저들이 저렇게 막 비, 조롱하고, 어, 능욕하는 저들의 비방거리는 우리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향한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 믿는 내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면 내가 믿는 예수님이 능욕을 당하십니다. 그러니 그거 기억하시고 우리를 회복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원통함, 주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이런 괴로움, 이거는 결국 주님이 당하는 괴로움, 주님이 당하는 원통함입니다. 그러니 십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 특별히 주의 맷비둘, 맷비둘기의 생명을, 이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이 누굴까요? 맷비둘기라는 것은, 맷비둘기라는 건 이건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예요. 주님, 이스라엘의 생명을 들짐승, 들짐승은 누가요? 그 당시 바벨론이겠죠. 바벨론에게 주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를 건져달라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렇게 든든히 섰을 때 하나님 기억하는 건 대부분 누구나 하고 있어요. 그러나 무너졌을 때, 무너짐을 당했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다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라를 되찾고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지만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사람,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 이제 구약에 보면 바벨론의 역사도 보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수많은 사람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돌아왔어요. 그런데 돌아왔는데 계속 안 돌아온 사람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로, 똑같이 포로로 끌려갔더라도 하나님을 기억한 사람은 이 본, 본토로, 고토로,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짓고 다시 나라가 회복됐지만, 그러나 끝까지 안 돌아온 사람도 있었어요. 그건 거기서 터잡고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 잊어버렸기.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어려움 당해서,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어려움 당해서 교회를 떠났어요. 신앙 떠났어요. 그래서 어려움에서 이제 회복됐는데 돌아올 것 같지요? 안 돌아와요. 왜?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너진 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사람은 결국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애 가운데서도 우리가 무너진 상황, 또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뭐 지금 저는 코로나 때문에 무너진 상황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 사람은 그 하나님 때문에 오히려 이 무너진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만, 회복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은 결국 이 코로나 때문에 그냥 세상 사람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가 무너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 특별히 우리가 정말 쓰라리고 아픈, 뼈아픈 그런 어려움 속, 무너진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담대히 회복의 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